체르노빌과 후쿠시마 원전 사고 모두 최악의 원전 사고인 7등급에 속합니다. 7등급 원전 사고란 인류와 생태계에 광범위하게 영향을 끼친 중대한 원전 사고라는 얘긴데요.
네, 원전 사고가 발생하면 방사능 때문에 사람이 접근할 수 없기 때문에 사고 대응 로봇 개발에 더욱 힘쓰고 있는데요. 오늘 줌 인 피플에서는 한국원자력연구원 로봇응용연구실 박종원 박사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박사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로봇응용연구실 많은 로봇 분야 중에서도 원자력과 관련한 로봇을 개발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연구를 하고 계시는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로봇 응용 연구실에서는 원자력 에너지를 좀 더 안전하게 활용하기 위해서 다양한 로봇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고방사선 구역이나 수중 그리고 협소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업이 굉장히 접근하기도 어렵고 위험합니다.
사람들이 접근할 수가 없죠.
네.
예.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곳에 이제 로봇 기술을 활용할 경우에 각종 설비를 보다 안전하게 검사하고 유지 보수 작업을 효과적으로 수행이 가능합니다.
네.
저는 원자력 연구원에서 이제 이와 같은 이런 극한 상황에서 이런 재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 암스트롱이라는 사고 대응 로봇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
사고 대응을 하기 위해서 실제로 로봇을 직접 개발하고 전자장비를 디자인하고 그리고 팀원들과 함께 제어 프로그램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름이 독특해요. 암스트롱.
암스트롱 하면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우주비행사가 있지만
예.
네네네.
형태를 보니까 굉장히 강한 팔의 느낌이 있는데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암스트롱, 강한 팔이다 뭐 그런 의미도 있는
네.
아, 설마.
건지 예, 설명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부탁드립니다.
실제로 작명을 할 때 강한 팔 암스트롱이라는 이름을
네네. 아,
아,
따와서 작명을 했습니다.
그래요.
예.
네.
좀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암스트롱 로봇은 이제 사고 상황에서 활용을 하기 위해서 이제 쓰일 수 있는 로봇이고요. 이제 원자력 사고 상황이 이제 만에 하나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사고 상황을 대신해서 사람 대신에 투입을 해서 사고를 수습하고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로봇을 개발하고 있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가 되겠습니다.
예.
네.
다들 잘 아시다시피 이제 원전 사고는 이제 높은 방사선량으로 인해서 직접 재난 상황에 투입돼서 이제 사람들이 직접 작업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실제로 2011년 일본 후쿠시마에서 원전 사고가 발생을 했을 때에도 발생 초기 단계에 작업자들이 직접 대응하기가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사고 상황에서 재난에 특화된 로봇 기술을 적용함으로써 인명피해도 줄이고 단기간에 사고를 수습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네.
네.
하지만 이제 기존에 개발한 로봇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10kg 내외 정도의 무게만 핸들링 가능해서 실제 상황에서 이제 닫힌 무거운 문을 연다거나 밸브를 조작하는 등의 장치 작업을 하기에는 다소 제한적인 것들이 많았습니다. 따라서 이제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이 암스트롱 로봇은 크기는 작지만 중장비처럼 큰 힘을 낼 수가 있어서 실제로 100kg 이상의 물체를 쉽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어.
따라서 현장에서 이제 필요한 고하중 작업의 수행도 가능하고 또 사람의 팔 골격과 똑같은 구조를 채택을 해서 사람이 실제로 양팔로 할 수 있는 작업을 그대로 모사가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어 방식도 좀 특이한데요.
기존의 어떤 키보드나 마우스 이런 방식이 아니라 실제 로봇을 축소한 미니어처 로봇을 만들어서 그걸 직접 조작함에 따라서 전문적인 지식이 없이도
네.
어.
조작을 쉽게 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 예. 자, 그러면 좀 재난 시에 투입될 수 있는 로봇이라는 점에서 조금 더 정교하고 더 많은 기술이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 암스트롱이라는 로봇을 개발 중이신 거잖아요.
네.
혹시 좀 어려운 점은 없으신지 궁금해요.
이제 그 사고 대응 로봇은 실제로 이제 큰 힘도 필요하지만 실제 내부, 건물 내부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제 크기도 충분히 작아야 이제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예. 아, 예.
따라서 이 암스트롱 로봇은 이제 크기는 작지만 큰 힘을 내는 설계가 필요로 했고요.
네.
이러한 요구 조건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이제 유압 시스템 설계와 제어기 개발에 관해서 이제 선행 연구가 많지가 않아서 연구 초기 단계에 참고할 자료가 부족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예, 또 이제 다음으로 이제 실제로 이제 연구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시나리오에서 로봇을 테스트해 보기 위해서 실제로 로봇을 여러 가지 테스트 상황에서 한계까지 밀어붙이는 그런 테스트를 많이 진행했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로봇이 파괴가 된다거나 혹은 작동 불능 상태에 빠지기도 해서 이때 다시 로봇을 이제 원상 상태로 복귀시키는 데 많은 시간과
음. 네.
예.
노력이 필요로 했었습니다. 네.
아, 로봇들이 고생을 많이 했네요.
네.
네.
<laughs>
그럼 원래 이제 목적인 이제 원자력 사고 이외에도 또 어느 곳에 활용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는 대로 이제 잘 개발이 된다고 가정을 하면 이제 원전 사고 외에도 이제 일반적인 재난 현장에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소방관 분들을 대신해서 이제 위험 지역에 들어가서 인명을 구조하고 수색하는 일들을 하거나 혹은 사고를 복구하는 단계에서 장애물을 신속하게 처리하고 현장을 수습하는 등의 작업에 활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잠깐 궁금한 게 그러면은 이 로봇 개발이 언제쯤 완성이 될지 대략적으로 알 수 있을까요?
네. 현재는 사실 개발 초기 단계에 있고요.
예.
앞으로 이제 3, 4년 정도를 여유를 두고 개발을 하다 보면 이제 저희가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렇군요. 자, 이뿐만 아니라 또 박사님께서는 대학원생 시절이죠. 육식공룡인 벨로시랩터의 다리 구조를 본떠서 만든 로봇을 또
어.
네.
개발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또 오세혁 앵커가 공룡을 참
네네.
네, 궁금한데요.
좋아하는데 네, 어떤 로봇인가요?
예.
네, 저는 이제 랩터라는 로봇을 개발한 바가 있습니다.
어.
이 로봇은 뭐냐면 이제 공룡 랩터처럼 실제로 다리로 달리는 로봇이 되겠고요.
어. 네.
실제로 시속 46km로 달리는 로봇이 되겠습니다.
와.
그래서 현재 세계에서 가장 빨리 달리는 로봇이 되겠습니다.
예.
이 로봇을 개발하게 된 배경은 이제 현재 많은 로봇들이 바퀴나 무한 궤도를 이용해서 이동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에 비해서 사람처럼 이제 다리로 이동할 경우에 다양한 험지를 쉽게 극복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네.
하지만 이런 그 다리로 이동하는 로봇 같은 경우에는 아킬레스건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동 속도가 현재까지는 많이 느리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족형 로봇의 이동 속도를 증대시키기 위해서 실제로 생체 모방 디자인을 적용을 해서 실제로 생물이 움직이는 방식을 적용을
예. 예.
네.
해서 작지만 민첩하고 균형을 잘 잡는 로봇을 개발한 바가 있습니다.
네, 로봇 영상만 봤지만 정말 랩터가 보이는 것
그렇군요. <laughs> 네,
네.
같은 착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비슷하게 표현하셨는데 이
재빨라요.
네네네.
로봇 개발 쪽으로 장래를 택하게 된 그 이유도 궁금해요.
아, 네. 그래서 뭐 사실 저도 어릴 때부터 이제 뭐 기계나 어떤 장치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원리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찾아보고 공부하는 걸 굉장히 좋아했었습니다.
예.
네.
하지만 이런 그런 원리를 안다고 해서 이제 당시에는 이제 이런 걸 가지고 내가 나중에 로봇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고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대학생 시절에 아이언맨이 개봉을 했었는데요.
네.
아,
그 영화를 보면 이제 사실 가상의 스토리지만 로봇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이렇게 만들어서 개발해가는 과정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걸 보면서 사실 이제 기계와 인공지능이 결합한 이런 형태의 이 로보틱스라는 분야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고요.
네.
나중에 나도 저런 멋진 로봇을 개발하고 싶다라는 욕심이 생겼고 그 이후로도 지금까지 로봇을 계속 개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저희도 20대 때 대학생 시절에 함께 아이언맨을 보고 자랐는데 그걸 보고 또 영감을 받으셔서 꿈을 이루고 계시는 게 참 대단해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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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언제 박사님께서 가장 보람을 느끼시고 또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으로 갖고 계시는지 궁금한데요.
예, 가장 보람이 느끼는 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치밀하게 이제 계획하고 설계하고 이 프로그래밍한 로봇이 실제로 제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줄 때 가장 짜릿하고 보람을 느낍니다.
네.
네.
현재 이제 개발하고 있는 이 암스트롱 로봇은 현재 아직까지는 이제 개발 초기 단계지만 다양한 현장 평가와 시험을 거친다면 나중에 궁극적으로 재난 상황에서 실제로 인명과 재산을 피해를 줄이는데 활용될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이고요.
네.
또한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나중에 이제 국민 여러분들이 이제 이 원자력 에너지를 보다 안심하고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 이바지하고 싶습니다.
예.
네.
네, 요즘 좀 원자력 안전 문제에 대한 이슈가 참 많이 떠오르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좀 외모도 잘생기셨고 한국 원자력 그 로봇 분야의 토니 스타크가 되셨으면
아유, 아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